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아침에도 매순간 베풀어 주시는 주의 은혜를 깨닫고 경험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화요일 교과 너희가 구한 대로 주었으니 란 주제로 교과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을 내 삶에 모시고 하루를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에 아무리 좋고 멋진 것이 우리를 흔들어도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과 원칙을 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오셔서 내 삶의 주인, 내 삶의 왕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눈에 옳은 것을 찾고 판단하기보다 하나님의 방법을 찾고 따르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무엘상 팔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사무엘을 향해 왕을 주어 자신들을 다스리게 하라고 요청합니다. 세상의 나라들과 달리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직접적인 통치를 받는 것이 얼마나 큰 특권인지를 깨닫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인간 왕을 요구하였습니다. 그들의 눈에 보기에 인간 왕이 다스리는 이웃나라의 모습이 보기 좋았나 봅니다. 인간들이 한 인간을 왕으로 삼고 신과 같은 존재로 받들고 섬기는 것이 매력적으로 보였던 것 같습니다. 이웃나라들이 인간 왕을 아름다운 장식으로 포장하고 그를 위대하게 보이게 만들어 놓은 모습이 그들 눈에는 멋지게 보였는지도 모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인간 왕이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죄악과 악함을 생각하지 않은 채 눈에 보이는 화려함에 빠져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간 왕을 요구하게 된 배경의 시작은 사무엘의 늙음과 그의 아들들의 타락이었습니다. 선지자 사무엘의 입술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전달받고 그의 가르침으로 모든 결정을 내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이 늙어간다는 것에 대해 인간적인 걱정이 앞섰던 것 같습니다. 또한 사무엘의 아들들이 그를 대신할 수 있을 것처럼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의 인간적인 걱정과 판단은 사무엘에게, 더 나아가 하나님에게 인간 왕을 요구하는 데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인간적인 시각으로 보면 장로들의 걱정이 한편으로 타당해 보이고 그럴듯하게 들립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이 진정 누구인지를 잊어버린 듯합니다. 애굽에서 나온 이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이 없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발자국도 나아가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 수많은 기적과 은혜의 순간들을 잊어버린 채 그들은 소위 이성적인 판단, 인간적인 해결 방법을 찾고 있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시다라는 하나님의 원칙을 그들의 판단과 결정으로 뒤집으려 했습니다. 우리의 신앙 여정에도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인간적인 결정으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인정하지 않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근본적인 물음일 수 있지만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봅니다. 나는 하나님을 내 삶의 왕으로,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가? 하나님이 내 인생의 첫째였던 때가 몇 번이었나? 내 가족, 내가 가진 것, 내가 좋아하고 원하는 것이 대부분 먼저일 때가 많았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내 삶에 잠시 두 번째 혹은 세 번째 자리에 놓을 때도 그럴 만한 이유와 핑곗거리는 충분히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대신할 인간 왕을 요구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우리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들 가운데 우리 또한 함께 있는 듯 보입니다. 사무엘의 기도를 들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인간 왕을 구한 것이 하나님을 버린 결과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무엘상 팔 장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을 요구함으로 당신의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거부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스라엘 백성의 본심은 그들에게 인간 왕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버려 자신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간 왕을 요구한 결과가 하나님을 버리고 더 이상 하나님이 그들의 삶을 다스리는 분이 되지 못하게 만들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신앙 여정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지 못하게 하는 선택과 결과를 한 적은 없었을까요?
지금 이 순간 나의 생각을 지배하고 나의 판단의 근거를 만들어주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때론 삶의 걱정과 근심이 내 머릿속에 가득해서 기도조차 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오랫동안 내가 바라고 원했던 일들 앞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생각할 여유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기쁘고 행복한 순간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보다 내가 한 선택과 결정이 얼마나 옳았는지 사람들이 알아주길 기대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다시 내 삶의 주인이요 왕으로 모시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믿음과 결단이 필요합니다. 이 아침에 그 믿음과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신명기 십칠 장에 하나님께서 인간 정부의 악으로부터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기 위해 안전장치를 마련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과 그 왕들의 역사에서 하나님이 주신 안전장치는 자주 무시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원칙과 방법을 무시하고 인간적인 방법과 수단을 선택한 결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고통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의 자리에 하나님을 대신해 다시 <clears throat> 신명기 십칠 장에 하나님께서 인간 정부의 악으로부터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기 위해 안정장치를 마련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과 그 왕들의 역사에서 하나님이 주신 안전장치는 자주 무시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원칙과 방법을 무시하고 인간적인 방법과 수단을 선택한 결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고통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의 자리에 하나님을 대신해 그들이 원하던 대로 그들의 왕이 섰지만 그들과 왕의 삶은 불순종의 연속이었습니다. 부조선지자 육백삼십육 페이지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방법을 구하지 아니하고 자신들의 방법을 구하였다. 그런 고로 하나님께서는 저희가 바라던 그와 같은 왕, 즉 그들의 품성을 닮은 왕을 그들에게 주셨다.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께 복종하지 아니하였고 그들의 왕도 역시 하나님의 은혜에 복종하지 않았다. 우리 삶의 왕이 하나님이 아닌 그 무엇이 대신하게 될 때 우리 삶은 불순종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아닌 세상이 요구하는 것을 받아들이도록 요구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선택조차 할 수 없는 난처한 상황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뜻과는 멀어진 삶의 이유와 핑계들은 한없이 늘어만 갈 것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마땅한 자리에 모시기를 바랍니다. 인간 왕을 선택한 후에 다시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을 다시 우리 삶의 왕이요 주인으로 모시는 일에는 용기와 믿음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 아침 하나님께 용기와 믿음을 구하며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엎드려 굴복하는 자가 되어 주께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내 삶의 주인이시며 나의 참된 왕이십니다.